예레미야 11장. 말씀이 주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들을 듣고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거민에게 고하라. 너는 그들에게 말하라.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이 언약의 말씀들에 복종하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을지니 이것은 내가 이집트 땅에서 철용광로로부터 너희를 인도하였던 날에 너희 조상에게 명령하였던 것으로 내 음성에 복종하고 내가 명령한 모든 것대로 행하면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는 것이니라. 이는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겠다고 맹세한 그 맹세를 오늘날도 그와 마찬가지로 행하기 위해서라. 그때 내가 대답하여 말씀드릴 오 주여 그렇게 되옵소서 하니 그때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더라. 이 모든 말을 유다의 성읍들과 예루살렘의 거리들에서 일러 선포하라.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듣고 그것들을 행하라. 내가 이집트 땅에서 너희를 인도하여 낸 그 날에서 너희에 이르기까지 너희 조상들에게 간절히 경고하였고 일찍 일어나 경고하여 말하기를 내 음성에 복종하라 하였으나 그들은 복종치도 아니하였으며 그들의 귀도 기울이지 아니하고 각기 그들의 악한 마음의 성상대로 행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행하도록 명령하였으나 그들이 행치 아니한 이 언약의 모든 말씀들을 그들 위에 응하게 하겠노라. 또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니라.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의 거민들 가운데 한 음모가 발견되었도다. 그들은 내 말 듣기를 거절했던 그들의 선조들의 죄악으로 돌아가서 다른 신들을 좇아 섬겼으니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이 내가 그들의 조상들과 더불어 맺은 내 언약을 파기하였도다. 그러므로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재앙을 그들 위에 가져오리니 그들이 그것을 피할 수 없을 것이며 또 그들이 내게 부르짖는다 해도 내가 그들에게 경청하지 아니하리라. 그러면 유다의 성읍들과 예루살렘의 거민들은 그들이 분향하는 신들에게로 가서 부르짖을 것이나 그 신들은 그들의 고난의 때에 조금도 그들을 구원하지 못하리라. 오 유다야, 네 성읍들의 수에 따라 네 신들이 있으며 예루살렘 거리들의 수에 따라 너희가 그 수치스러운 것에서 제단들을 세웠으니 즉 바알에게 분향하는 제단들이라. 그러므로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 그들을 위하여 부르짖거나 기도하지 말라. 이는 그들이 그들의 고난으로 인해 내게 부르짖을 때에 내가 그들을 듣지 아니할 것임이라. 그녀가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추잡한 짓을 행했으며 거룩한 육체가 내게서 지나가 버렸으니 나의 사랑하는 자가 네 집에서 무엇을 해야 하는가. 네가 악을 행할 때 기뻐하는도다.
주가 네 이름을 불러 아름답고 좋은 열매 맺는 푸른 올리브 나무라 했는데 큰 소요 소리와 더불어 그가 그 위에 불을 지피니 그 가지들이 꺾였도다. 너를 심은 만군의 주가 너에게 재앙을 선포하였도다. 이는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의 악으로 인함이니 그들이 바알에게 분향함으로 나를 경노케 하여 그들 스스로를 거슬려 행하였음이라. 주께서 내게 그것에 관한 지식을 주셔서 내가 그것을 알았으니 그때 주께서 내게 그들의 행위를 보여주셨도다. 그러나 나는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이나 소 같아서 그들이 나를 대적하여 계략을 꾸미며 말하기를 그 나무를 가시와 더불어 진멸하자. 산자들의 땅에서 그를 끊어버려서 그의 이름이 더 이상 기억되지 못하게 하자 함을 내가 알지 못하였나이다. 의롭게 판단하시고 속과 마음을 단련하시는 오 만군의 주여, 그들에 대한 주의 복수를 나로 보게 하소서. 이는 내가 주께 나의 송사를 드러내었음이니이다. 그러므로 아나돗 사람들에 대해 주가 이같이 말하노니 그들이 네 생명을 찾으며 이르기를 주의 이름으로 예언하지 말라. 그리야 네가 우리의 손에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주가 말하노니 보라, 내가 그들을 벌하리라. 청년들은 칼에 죽을 것이요 그들의 아들들과 딸들은 기근으로 죽으리라. 또 그들 가운데 남는 자가 없으리라. 이는 내가 아나돗 사람들 위에 재앙을 내릴 것임이니 곧 그들을 감찰할 해니라. 아멘.